에, 감사절 앞에 두고 무슨 말씀을 준비할까 어, 하다가 제가 어떤 글을 보게 됐는데 감사의 위력이라는 글이 있는 걸 제가 봤어요. 감사의 위력. 감사의 위력이 뭔가, 감사가 무슨 위력이 있겠는가. 어, 이, 이원진 기자가 감사의 위력 과학적으로 증명되다, 이런 글을 쓴 걸 제가 봤어요. 그 내용은 이런 거예요. 자신의 의지에 변화를 준다. 신체 건강에 변화를 이렇게 한다. 마음의 평강과 기쁨을 준다. 이제 그런 거예요. 근데 이게 과학적으로 의미가 있대요. 심리학자들이 연구를 했는데 감사를 열심히 하면, 아니 감사를 진정으로 하면, 기뻐하고 감사하면 이 전전두엽이 있던 뇌 속에 그 기능이 활성화돼서 신경물질을 분비를 해가지고 몸, 몸이 느낌이 아주 새로워지게 한다는 거예요. 제가 보려고 준비한 건데 같이 봐보세요. 미국 심리학자들이 오랜 연구 끝에 감사의 과학적 변화를 확인했다. 연구 요지는 감사하면 뇌 좌측의 전전두피질을 활성화해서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행복하게 해준다는 것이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리셋, 재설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튼 누르는 것 같은 효과라고 한다. 그러니까 감사를 하면 실질적으로 우리 뇌 속에 이런 그 긍정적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제가 세, 세 가지 위력이라 했잖아요. 위력. 그래서 제가 첫째 한 가지는 감사하면 우리의 신체에도 유익이 된다. 예. 이거는 심리학적으로 뇌과학자들이 연구한 것과 성경적으로 다 일리가 있는 얘기예요. 미국의 마이애미 대학교 심리학교 교수 마이클 맥클로우가 잠깐 멈춰서서 우리에게 주어진 감사함을 생각해보는 순간 당신의 감정 시스템은 이미 두려움에서 탈출해서 아주 좋은 상태로 이동하고 있는 것이다. 마치 승리에 도취된 감정을 느낄 때와 유사한 감정의 선순환을 만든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감사하면 우리 뇌 기능 자체가 두려움에서 탈출해서 좋은 상태로 이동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성경 나중에 이제 중요한 얘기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먼저 우리는 몸이 또 예민하잖아요. 우리 몸이. 그러니까 좀 불안하고 좀 뭔가 두려움이 있고 마음에서 짜증이 있어도 감사를 자꾸 떠올리면 이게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감사과학이라는 책을 쓴 로버트 에몬스가 있는데, 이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은 훨씬 살아있고 경각심을 가지며 매사에 적극적이고 열정적이며 다른 사람들과 더 맞닿아 있다고 느낀다. 맞닿았다는 말이에요. 친밀하게 이렇게 있다고 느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리학적으로 감사는 스트레스 완화제로 분노나 화, 후회 등 불편한 감정들을 덜 느끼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심리학자들은 전문적으로 우리 심리를 연구한 사람들이잖아요. 뭐 프로이드나 뭐 융이나 그런 정신분석학에 이제 그런 영향을 받아서 나중에 이것을 이제 단지 관념적인 것만 아니라 실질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과학적으로 연구를 해서 이런 결론을 이제 내린 것이죠. 그러니까 일단은 감사가 무슨 열, 무슨 뭐 효력이 있냐 어쩌냐 그런 부정적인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하여튼 감사를 습관처럼 하라는 거예요. 감사를. 감사 일기도 써보고 한 백여 명의 실험 대상자들을 선택을 해서 한 달 동안 감사 일기를 써보게 했대요. 이십 세부터 팔십 세까지 연령층은 다양하게. 그리고 한쪽에는 되는 대로 아무거나 쓰라 그랬대, 일기를. 근데 감사 일기를 쓴 부류가 훨씬 더 삶이 기쁨이 넘치고 긍정적이고 활력이 넘치고 그랬다고 통계 자료가 있어요. 미국의 흑인으로서 최초의 국무장관이 된 콜린 파월, 여러분 아실 분 잘 아시잖아요. 이분이 청년 시절에 아르바이트를 했답니다. 공사장에 가서 이 다른 인부들과 함께. 근데 여러 사람 일을 하는데 젊은 몇 사람이 눈에 띄는 거야. 근데 그 한 사람은 삽을 몸에다가 탁 기대고 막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또 월급이 작다고 뭐라 그러고 계속해서 그렇게 하루 종일 불평만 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은 묵묵히 자기 일을 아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더래요. 그 사람이 이제 기억이 있었는데 일을 하다가 이제 또 다른 일을 하는 거라고 이제 그 떠났다가 얼마 후에 다시 그곳에 가봤대. 몇 년 지나가지고. 그랬더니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그 짜증내고 한 사람은 그냥 그대로 그냥 맨날 그 모습이고, 열심히 일을 했던 그 사람은 지게차 운전하고 있다. 지게차 운전. 그러니까 같은 환경에서도 한탄만 하는 부정적인 사람은 발전이 없고 늘 그렇게 불평하며 살고, 한 사람은 더 노력해서 자격증을 따서 지게차 운전을 하더랍니다. 그리고 또 얼마 지나서 다시 또 갈 기회가 있었대. 이제 몇 년 지나가지고. 그랬더니 그 불평하던 그 사람은 몸이 아파서 일을 더 못하게 되고 쫓겨나게 되고, 그리고 그 사람은 사장이 돼 있더래. 지게차 운전하는 그 사람은. 이런 얘기들은 실질적으로 이제 이분이 어떤 연설에서 나와서 한 간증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 삶에 정말로 평소에 일반적인 삶 가운데서도 인생 가치관도 부정적이고 늘 비관적으로 그렇게 살아간 사람은 성장이 없고 감동이 없고 발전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어진 환경에서도 뭔가 자신의 어떤 꿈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더 넓은 길이, 더 좋은 길이 열린다는 것이죠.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게 자연 법칙이기도 하고 하나님 법칙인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고. 오늘 저는 시편 말씀 한 장만 읽었는데 감사의 위력이라고 하기는 좀 저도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쓴 단어지만 성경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사실 감사가 힘이 있어요. 힘이. 말에 힘이 있다는 것 같이 감사에도 힘이 있어요. 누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도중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서 가시는데 저쪽에서 어떤 사람들이 막 소리를 치면서 우리를 살려달라고 고쳐달라고 막 그래. 그 사람들은 나병 환자예요. 옛날에는 나병 환자들은 따로 이렇게 별도로 구분돼서 같이 살지 못하고 외딴 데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외쳤던 것이죠. 이때 예수님이 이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죠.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라. 열 명이 제사장에게 가는 길에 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명만 돌아왔죠. 한 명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이 사람이 사마리아인이에요. 사마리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한 명이 돌아온 사람에게 이미 잘 생각해 보세요. 이 말씀을. 육체가 구원받았잖아요. 육체가 치료받았잖아요. 그 일 차 구원이에요. 삶의 구원. 근데 너를 구원했다는 말이 뭐예요? 그 영혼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정말로 감사는 우리의 삶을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거예요. 영원한 구원. 제가 이 말씀 오늘 감사하는 것이 위력이 있다. 영원한 구원. 그러니까 열 명 환자가 다 고침받았지만 한 명에게 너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는 말을 특별히 하신 이유가 뭐예요? 몸이 낫는 것도 정말로 중요한 일이고 축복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영혼 구원이에요. 영혼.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저도 이제 어, 우리 성도님들 몸도 아프면 기도하고 환경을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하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기도가 뭘까요? 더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기도, 우리 성도들에게 더 복된 기도가 어떤 기도일까요? 구원이죠. 구원. 영혼 구원. 한 영혼도 혹이라도 주님 오실 때 구원받지 못한 자가 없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죠.
사업 잘 되는 것도 기도하고 병 낫기도 기도하고 가정이 평안하고 물질적으로 어려움 없고 다 그렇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 영혼구원이라, 영혼구원. 그러니까 이 감사하는 믿음은 하나님과 연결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결. 하나님과 연결되는 게 뭐예요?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다는 걸 믿는 것이고, 또 현재 지금 내가 살고 있는 환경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고 믿는 것이고, 건강도 하나님이 주신 것을 믿는 것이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근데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의 특성은 공급하는 분에게 원천적인 뿌리가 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망각하거나 알면서도 표현을 못하거나 뭐 그런 것 중에 하나겠죠. 오늘 우리 구원에는, 구원의 개념에는 이 세상의 문제와 고통에서 건짐받는 것도 구원에 포함되고, 중요한 것은 영원을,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 되려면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심을 믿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삶의 현장에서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마지막 어디까지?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거예요. 에, 여러분, 우리 사회적으로는, 국가적으로는 교회가 있다가 없어지기도 하고, 또 때로는 뭐 나라가 없어지면 우리 기독교인도 핍박을 당하고 온갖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죠. 그러나 걱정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주권적인 분이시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에요. 그러니까 칼빈은 그거를 유형교회, 무형교회 그렇게 구분했어요. 보이는 교회가 유형교회가 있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무형교회가 있다. 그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하나님만 아시는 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우리 교회는 혹시 안 보여도 교회 밖에 하나님이 얼마든지 택한 사람이 있고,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외형적인 것도 환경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영혼의 문제. 영혼의 문제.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성도가 되면 하나님 앞에 더 밀접하고 맞닿아 있고, 하나님과 맞닿아 있고 하나님 인도를 받는 복된 자리에 있는 성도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감사하지 못하면 마치 이런 것 같아. 이사야서의 탄식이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고 배반하고 그들이 결국은 고통을 당하지 않습니까? 이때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이런 탄식을 하게 하셔요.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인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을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도다. 그러니까 하나님 얼마나 아브라함 때부터 한 민족을 세우시기로 계획하시고 시대 시대마다 크고 작은 능력과 기적으로 보호하시고 이끄셔서 좋은 나라가 되는데 나중에 세속화가 되고 인본주의가 되고 하나님을 떠난 이 이스라엘 보고 하나님 얼마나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긴다면 항상 구원의 감사, 하나님의 인도하심 감사, 우리를 위하여 천국 예배됐음을 감사하는 그 믿음 생활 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리로다. 너희가 본래 종, 죄의 종이더니 요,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이제는 우리가 이제 죄의 종에서 건짐받아가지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의의 종이 됐다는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리로다. 감사. 감사 위력이 우리는 먼저는 육체에도 유익이 있지만 우리 영혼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온전한 구원에 이르게 하는 중요한 힘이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한 가지가 생각한 것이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나님을 감동시킨다. 근데 뭐 감동시킨다는 말은 뭔가 좀 어감이 안 좋아. 그래서 영화롭게 한다. 영화롭게. 세 번째, 하나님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아까 읽은 말씀이 어떤 거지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같이 한번 다시 볼까요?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로 제사 드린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 하나님께 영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에 마음을 줘서 생각을 다시 했어요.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까지라도 화목하신다고 잠언서 십육 장에 말씀을 하셨고, 시편 삼십사 편에는 여호와를 기뻐하면 우리의 소원도 이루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뭐예요? 사실 예배도 감사의 성격이 들어있습니다. 예배도. 벌써 들어올 때부터 예배 들어온 우리 마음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는 거예요. 주일 예물, 뭐 감사 예물, 다 정한 예물도 하나님 앞에 감사의 표현이죠. 감사의 표현. 감사로 제사자가 하나님 영화롭게 해. 그러니까 이 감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우리에게는 그게 복이 되는 것이죠. 마치 뜨거운 열기에 물이 수증기로 변해서 올라가서 그것이 구름이 되고 이슬 맺힘이 되다가 저기압과 만나게 되면 차가 좀 물이 떨어지는, 비가 오듯이, 수증기가 올라가면 모여서 비가 오듯이, 우리의 기도, 우리의 감사, 우리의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이 하나님께 상달되면 축복의 단비가 내리는 거예요. 음. 다윗은 그래서 여호와께 감사 이렇게 해야 돼요. 그는 선하시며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으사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할지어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하나님 높임을 높이, 이름을 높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감사하면 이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 넘친다. 서로 감사하면 은혜가 더 넘치죠. 오늘 감사절이라 참 정말로 감사해요. 뭐 이렇게 앞에 과일에다가 아주 앞에 또 맛있는 떡, 떡도 있고 막 꽃도 있고 막 이렇게 이 마음이 서로가 이렇게 기쁘잖아요. 많은 사람의 감사로 은혜가 너와 넘쳤다. 이것도 하나님 앞에 감사죠. 영광이 되는 것이죠. 한 가지만 더 얘기하고 마칠게요. 구약시대 때 오 대 제사가 있는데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가 있어요. 이것이 이제 오 대 제사인데 이 중에 하나님과 가장 친밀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는 제사가 어떤 것일까요? 화목제, 화목제. 그러니까 번제는 의무제예요. 마땅히 하나님 앞에 이거는 마치 우리가 죄에서 건져받은 원죄를 사함받은 의미와 같아요. 번제는 엄청 의미가 들어요. 화목제는 하나님 앞에 자원제고 감사제예요. 화목제가. 그러니까 이 화목제 제사물 드릴 때는 감사제물과 같이 드리라고 그랬어요. 레위기서에. 여러분 성경에 감사란 말이 최초에 나온 데가 어디일까요? 감사라는 단어가 번역이 감사, 감사. 레위기의 말씀, 화목제의 말씀. 지금 이 말씀에 만일 그것을 감사하면, 이것이 성경에 최초로 나오는 부분이라니까. 감사라는 말이 레위기서 십칠 장에, 십칠 장에 만일 화목제 제물을 드리려면 감사함으로 드리라. 감사함으로. 그러면 뭐 쭉 말씀 나온 다음에 십일 절에 감사제물과 함께 드리고, 감사제물과 함께. 그러니까 화목제를 드릴 때는 정한 양이나 뭐 이런 그 제물이 있어요. 근데 거기다가 뭘 드려요? 감사제물을 같이 드리래. 감사제물을. 가져온 감사제물을. 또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고, 그 전체 예물 중에서 하나님 하나씩 여호와께 거절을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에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도 드릴지어다. 그래서 감사, 화목제 속에 감사제를 같이 드리라고 했어요. 화목제는 자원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친밀하고 그런 삶을 원해서 드리는 제사. 화목제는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되는 제사 중에 하나예요. 그러나 번제나 소제는, 소제는 같이 번제와 같이 드리는 제사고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 그리고 이제 속죄제와 속건제는 반드시 드려야 돼요. 죄를 지은 자는 반드시 회개해야 되니까 속죄제, 속건제 드리는데, 화목제는 믿음에 따라 안 드리는 사람도 있었어. 근데 화목제 하나님이 드리면 더 기뻐하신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왕이면 우리가 평소에도 이렇게 여러분 생일 때나 뭐 집에 대소사에 좋은 일이나 아니면 생활 중에도 감사하는 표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특히 오늘 절기는 의무제죠. 구약의 유월절이나 또 뭐 장막절이나 이런 뭐 맥추절이나 이런 것들은 다 의무제로 드린 거죠. 지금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절은 구약의 장막절, 다른 말로 초막절, 추수를 다 끝나고 이제 저장해 두고 빈들에 나가서 텐트 치고 드리는, 그래서 초막절이라고 그래요. 초막절. 옛날에는 텐트를 안 하고 초막이라고 해요. 거기서 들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주신 곡식에 대한 감사, 열매에 대한 감사 드리는 게 구약의 수장절이고 초막절이에요. 장막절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추수감사절로 드리는 거예요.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이름 붙여서 추수감사절로 하자고. 그래서 지난 십일월 첫 주에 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는 대대 정통적으로 셋째 주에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신 줄 알고 성경에 감사하라 감사하라는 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감사를 드리며 노래하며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내가 주께 감사제를 드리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리이다. 감사지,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 시편에 감사가 제일 많이 나오는 성경이 시편 백삼십육 편이에요. 몇 절만 뽑아봤는데 뭐 이십 절이 넘어. 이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 지혜로 하늘 지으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계속 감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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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라. 그 감사 내용이 크게 세 가지예요. 하나는 창조주 하나님을 감사하라는 것이고, 하나는 우리를 구원하심을 감사하라는 것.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하여 기적을 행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신 것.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 구원 하나님, 도우심의 하나님 감사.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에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기 때문에 거기서 건진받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애굽을 멸하신 것도 감사 제목이 돼. 우리 원수를 없애준 것도 감사 제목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 감사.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감사를 드림으로, 제가 오늘 설교를 빨리 끝낼게요. 빨리 끝나고 오늘 점심 먹으러. 감사의 위력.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고 믿는 자인데 감사할 줄 모른다면 구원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모르는 것이고, 하나님의 주신 그에 대한 반응을 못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섭섭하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준비한 게 많아요. 감사의 위로 서른 세지가 있는데 이걸 읽어줄까 하다가 이게 너무 많고, 감사의 시가, 멋진 시가 있는데 제가 기도 중에 기도를 제가 좀 길게 하겠어요. 기도할 때 제가 감사의 기도를 하겠어요. 한 오늘 기도를 좀 길게 하겠어요. 여러분, 감사해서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여러분 마음에도 기쁨이 충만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 앞에 감사절로 영광 돌리며 우리가 감사드릴 때 세 가지 유익과 힘이 있다고 했습니다. 주님, 단지 절기만을 통해서 감사가 아니라 평소에도 늘 감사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감사할 마음은 정말로 성경으로부터 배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는 그 뜻을 가지고 감사하는데, 예배 중에 감사하고 예물로 감사하고 이렇게 절기를 통해서 감사하고 우리의 찬양을 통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안에 폭풍 같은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수도 그로 인하여 주님의 품으로 더 돌아갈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영광 돌립니다. 몸이 아파서 힘들어서 그 어려움 가운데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고쳐주셨고 또 인도하신 것 참으로 기억하며 감사드립니다. 주여, 성도들 가운데 여전히 몸이 아픈 분이 있지만은 그래도 불구하고 여태까지 지켜주셔서 오늘 살아있는 것 참으로 감사하고, 아버지, 아직 우리가 생명이 있기에 구원의 소망이 있고 앞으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정말로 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삶의 여유를 주셨사오니 남은 생애가 평안하게 하시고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때로는 실수와 실패도 감사해. 그걸 통해서 우리가 겸손을 배우고 우리가 부족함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을 배우고 하나님 우리 속에 하나님 이미 주신 그 은혜에 생각할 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가 늘 평범한 삶 가운데서도 감사를 발견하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 생겨서가 아니라 무엇이 발생하지 않음을 먼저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 우리의 귀가 있기 때문에 음악을 들을 수가 있고 말씀을 들을 수가 있고 사람의 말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눈이 있어서 볼 수가 있게 감사합니다. 손이 있어 발이 있어 걷고 활동할 수 있는 이셔서 감사합니다. 이 육신 주신 것 감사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남과 비교하며 살지 않게 하옵소서. 질투의 화신 속에 들어가서 원망하고 불평하며 낙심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있음을 알고 감사하며 더 나은 삶을 향하여 주님께 나아가 지혜를 구하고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부지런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사랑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성도님들, 장로님과 안수집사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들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리고 오늘날까지 지켜주시고 환경에도 변화 주시고 또 새로운 소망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멀지 않아 주님 말씀하신 대로 수년 내에 부흥케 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이 꿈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주여, 이왕 성도들 다 건강하게 하시고 다 노년에 건강하게 평안하게 살아서 우리 교회가 부흥되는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연세 많은 성도들 낙심하지 않고 기도해서 자녀들, 손자들까지, 손주들까지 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날이 오게 기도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믿습니다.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